안녕하세요, 코딩빌입니다. 오늘은 스프라이트가 사용자에게 구구단 문제를 내고 그리고 우리가 그 구구단 문제를 맞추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양이 삭제, 무조건 삭제. 사람에서 무엇을 추가해 줄까요? 문제를 낼 사람을 추가해야 합니다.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이놈을 추가해 봅시다. 요놈이 구구단 문제를 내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시작할 블록부터 추가해 줍시다. 여기서 물어봐 주겠습니다. 구구단을 맞춰보세요 라고 묻고 기다리기. 그리고 이 다음에 문제를 낼 겁니다. 이것을 하려면 변수를 추가해줘야 되는데요. 변수는 단과 수와 정답, 이렇게 세 개의 변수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의 변수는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의 변수 우클릭해서 이것을 누르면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수, 정답 전부 다 숨겨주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코드를 본격적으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과 수의 역할은 이제 몇 곱하기 몇일 때 그 두 수를 정해주는 역할입니다. 두 수는 정해진 것 따로 없고 무조건 무작위수로 정해줄 겁니다. 구구단이니까 1부터 9해야겠죠? 0과 10은 됐고 로 정하기, 여기는 바꾸기로 헷갈리면 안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끝내고 나서 다시 초기화할 수 있도록, 아이쿠, 실행해버렸네요. 단수, 정답 전부 다 0으로 초기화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정답을 연산에 가서 곱하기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줍니다. 단은 정답을 단 곱하기 수로 정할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구구단을 맞춰보세요 라고 이제 물어볼 텐데, 여기서 정답을 입력하면 이제 맞았습니다. 아니, 정답을 입력하지 못했다면 틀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If 대답은 어디 있냐? 정답 이러면 대답이 정답이라면 이제 어떻게 말해야 되지? 축하합니다. 맞추셨습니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틀렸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만약 이걸 잘못 집어넣어 버렸네요. 이거를 했어야 되는 건데 대답이 정답이라면 이걸 할 거고, 대답 정답인 것을 입력하지 않았다면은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다시 시도해주세요 라고 말할 겁니다. 제 키보드가 왜 이러는 것일까요? 왜 두 번씩 입력되는 것일까요? 제 키보드 쓰레기군요. 어쨌든 틀렸습니다. 다시 시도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다시 시작해 줄 겁니다. 이걸 밑으로 내려오게 했어야 되는군요. 어쨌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오브젝트를 하나 더 추가할 건데 원숭이를 하나 추가해 줄 겁니다. 원숭이는 크기를 50으로 정해서 조금 줄여주도록 할 거고요. 축하합니다. 맞추셨습니다 하면 얘도 같이 맞장구 치고, 틀렸습니다 하면 바보 라고 말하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이제 말할 때 이제 얘가 같이 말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벤트에서 신호라는 것을 보내게 할 겁니다. 빵. 여기서 새로운 메시지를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메시지를 긁으면 자, 이름은 정답, 정답과 틀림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원숭이 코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정답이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 원숭이는 축하해라고 말할 겁니다. 그 다음에 복사해서 뭐야? 복사해서 아이쿠. 틀렸을 때는 바보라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짰나요? 그럼 한번 실행해볼까요? 구구단을 맞춰보세요. 오! 중요한 걸 안 했네. 단과 수는 해줘야겠죠? 구구단을 맞춰주세요. 7 곱하기 6은 76. 얼마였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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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맞추셨습니다. 2초 나온 다음에 축하해! 일부러 틀어볼까요? 오. 억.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더 할 건 없겠죠? 이렇게 해서 이번 세 번째 프로젝트도 끝냈습니다. 지금까지 코딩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